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위험물산업기사 기출문제 일반화학에서 엄청 쉬운 문제, 놓치면 큰일 나는 거 요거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냐? 분자량과 관련된 거예요. 자, 다음 분자 중 가장 무거운 분자와의 질량은 가장 가벼운 분자의 몇 배인가 이거죠. 자, 이 문제도 틀렸다. 아, 이건 이제 큰일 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쉬운 거 놓치지 말아야 되겠죠. 일단 분자량을 알기 위해서는 원자량을 알아야 돼요. 자, 원자량 H는 우리가 일로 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씨엘은 삼십오 점 오, 그 다음에 C는 십이 이렇게 되겠습니다. O는 얼마예요? 십육이지. 자, 에이치 투죠. 요거는 일이 두 개 있으니까 일 곱하기 이 이렇게 될 거고, 씨엘 투도 뭐예요? 씨엘이 두 개 있어요. 그래서 삼십오 점 오 이렇게 될 거예요. 씨에이치 포, 자, 이건 뭐냐면 탄소가 하나 있고요. 수소가 네 개 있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탄소가 십이죠. 네, 수소는 일입니다. 일이 네 개 있네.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. 씨오투는 어떻게 됩니까? 씨오투는 탄소가 십이, 자, 산소가 십육이에요. 네, 그래서 십육 곱하기 이, 두 개 있다는 뜻이니까 얘네들을 다 계산해가지고 가장 무거운 건 가장 숫자 큰 거 이게 될 거고요. 아유, 곱하기 이죠. 이게 될 거고, 가장 가벼운 거 뭐겠습니까? 여기서 얘가 되겠지. 얘네 둘의 관계가 몇 배냐 이거예요. 에, 이렇게 되면 이제 삼십오 점 오 곱하기 이 나누기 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삼십오 점 오 배 이렇게 되는데, 이게 이제 뭐 몇 배냐, 이 가장 무거운 분자의 질량은 가장 가벼운 분자의 몇 배인가 이겁니다. 이게 참 한국말이 에, 이 뒤에 있는 요 이제 이거의 몇 배냐 이거기 때문에, 예, 밑에 있는 수가 에이치 투가 돼야 되고요. 위에가 씨엘 투가 돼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분자량 계산하면 다 이렇게 돼요. 이, 칠십일, 십육, 사십사. 그 다음에 칠십일을 이로 나누게 되면은 삼십오 점 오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물론 뭐 이제 분자량 이거 계산하는 건데, 이제 원자량을 알아야지 분자량을 계산할 수 있죠. 어, 뭐 꼭 기억해야 하는 원자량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, 뭐 인터넷 찾아, 찾아봐도 뭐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만 쭉 나와 있고요. 또, 에, 좀 찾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, 에, 유튜브의 다른 영상에 이 기초 화학과 관련된 영상이 있습니다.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고, 자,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씨오투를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. 씨오투가 있는데 요게 이제 십이라 그랬어요. 그다음 이게 뭐예요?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이예요. 자, 여기에 있는 아래 첨자로 있는 이 숫자는 요 앞에 있는 요 친구가 두 개란 뜻입니다. 그런데 요런 거 있어요. 이건 뭐냐? 크게 앞에 있죠? 대괄호 여기다 쳐주면 돼요. 씨오투가 두 개 있다는 뜻이에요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? 십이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이. 얘도 십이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이예요. 그럼 이건 다 더해야지. 얼마? 이 곱하기 사십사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씨오투다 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냥 씨오투다 여기에 이렇게 있다, 아, 이렇게 라고 한다면은 이 곱하기 십육 이렇게 써주셔야 된다라는 거죠. 자, 위험물산업기사, 아, 우리가 일반화학, 예, 가장 이제 제가 뭐 강의할 때는 가장 처음에 이제 화학 들어갈 때 원자량, 분자량, 뭐 원자, 분자 뭐 하면서 강의가 시작이 되는데, 예, 요거 이제 뭐 충분히 어려운 약간의 어떤 좀 뭐 변형이 돼서 문제가 나온 그런 케이스, 변형이라고 해봤자 뭐 둘이 나누면 되는 거죠. 어, 뭐 크게 어렵지 않은 거니까 화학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쉽게 나올 수 있는 문제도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공부를 잘 하시면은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항상 노력하는 강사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